안녕하세요. 내가 직접 쓴 꿀템만 소개하는 내쓴입니다. 오늘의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상품은 바로 내게 언젠가 왔던 내게 오는 길. 제가 목 디스크기도 살짝 있고 해서 목도 좀 찌릿찌릿하고 좀 뻐근하고 자주 그런데요. 그럴 때마다 병원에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내게 오는 길. 구성품부터 보시죠. 설명서, 본체, 리모컨, 그리고 피부에 닿는 면을 보관할 때 보호하는 보호 필름이 들어있습니다. 믿음직한 본체 한번 보시죠. 위에 보이는 작은 버튼이 전원 버튼이고요. 플러스 버튼이 있고요. 마이너스 버튼이 있고요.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전원이 켜집니다. 목에 툭 올려놓으시고 내려오지 않게 살짝만 만져주세요. 강도를 더 올리시고 싶을 땐 본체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플러스 버튼 툭툭 눌러주세요. 물론 리모컨으로도 가능하죠. 플러스 마이너스 모드 버튼 다 있습니다. 사용을 다 하시면 꼭 이 젤 패드를 부착해서 보관... 뭐야 이거 어디 갔어? <laughs> 잠깐만요. 삐. 사용이 끝나면 꼭 이 젤 패드를 부착해서 보관해주세요. 아이 시원하다. 사용하실 때 목걸이 착용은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여러 번 사용하시다 보면 먼지가 묻거나 접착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물티슈로 가볍게 쓱쓱 닦고 사용하시면 다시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직접 쓴 꿀템만 소개하는 내쓴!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품 정보는 설명란, 댓글, 채널 메인 페이지에 링크 있습니다. 구경 한번 해보세요. 그럼 다음 레슨 시간에 또 만나요. 제발.